핑크옷장의 써니언니예요. 오늘은요, 올여름에 꼭 필템 그 벙거지 모자에 대해서 어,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품은 전부 루키버드 제품의 모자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가지고 다니고 너무 편하고 또 여름에 시원하게 쓸 수 있는 모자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어, 처음에는요, 요 모자는요, 어, 하프 배색 서머 모자라고 그러는데요. 이렇게 배색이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지금 페이퍼 원단으로 오십 퍼센트가 페이퍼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페이퍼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알자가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뒤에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정말 햇빛 가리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신 다음에 이렇게 날아가지 않게 이렇게 묶어주면은, 어, 소녀 감성도 나고요. 아주 귀여운 그런, 음, 모자 중에 하나인데요. 뒤에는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머리를 이렇게 묶으시고 빼-, 빼셔도 됩니다. 자, 요거는 하프 배색 서머 모자입니다. 여름에 시원하게 쓰실 수 있는 그 하프 배색 서머 모자입니다. 예, 그러면 우리, 어, 자스민 양이 쓴 모자는요. 자, 요 모자는요, 롱끈 벙거지입니다. 자, 끈이요. 이 모자는요, 특징이 이렇게 긴 끈이 두 개가 돼 있는데 요거 되게 예쁘죠? 뒤에가 이렇게 리본 스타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롱끈으로 돼 있고요. 이 끈을 안쪽으로 집어넣으시면 보여드릴게요. 요 끈을, 자, 요런 모자인데요. 요 끈을 이렇게 풀으세요. 풀으셔서 예, 안쪽으로 여기다 끈을 안쪽으로 집어넣으시면 아, 묶을 수도 있게 날아가지 않게, 아, 고객님들이 가장 하시는 말씀이 그 이 모자가 날아가, 바람에 날아간다고 말씀들 하셔서 제가 이렇게 롱끈 벙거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렇게 요런 스타일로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자스민 양은 이렇게 쓰셨는데, 아, 뒤에 리본으로 묶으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롱끈으로 이렇게 해서 묶으셔도 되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가 지금 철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철심이 들어가 있어서 조절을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그런 롱끈입니다. 저는 이렇게 썼고 자스민 양은 지금 뒤에가 포인트가 되게 저렇게 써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으시면 바람에 날아가지 않습니다. 얘는 색상이요. 이렇게 베이지, 그 다음에 크림아이, 그 다음 자, 우리 자스민 양 카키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카키, 카키 블랙까지 나옵니다. 요, 아, 벙거지가, 롱끈 벙거지가 이렇게 블랙까지 아, 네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스민 양은 여기 카키도 잘 어울리시네요. 이렇게 카키, 저는 베이지, 이렇게 네 가지가 아, 나오고 있답니다.
예, 그리고 아, 아, 가장 손쉽게 쓸 수 있는 게 자스민 요걸 써주세요. 요거는 뭐냐면 그 알비 서머 벙거지. 예, 여름에 그냥 툭 하고 쓸 수 있는 서머 벙거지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 내가 두상이 너무 작아요 하시는 분들은 이 벙거지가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요 벙거지는 퍽 씌워주면서, 그리고 옆에 보시면요, 이렇게 알비라고 이렇게 쓰여 있고요. 그 두상이 작으신 분들을, 그러니까 두상이 요거 크신 분들은 좀 뭐랄까, 어, 작다고 하실 수도 있어요. 요 모자는요. 그냥 서머 벙거지인데요. 얘는 그 제품이 이, 어, 서머 벙거지는 그 폴리 백 퍼센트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말아서 가지고 다니기가 너무 좋은 그런 제품 중에 하나가 알비 서머 벙거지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색깔이 베이지, 아, 블랙, 그 다음에 아, 카키, 아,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아, 요거는 아이보리입니다. 베이지도 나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아, 우리 자스민 양이 요걸 한번 써보실까요? 요거는 뭐냐면, 어, 요 모자는 서머 체크 벙거지. 예, 체크. 예, 요거를 그 houndstooth 체크라고 하죠. 아, 잔 문양의 그 houndstooth 체크 벙거지입니다. 예, 아주 세련된 느낌이 나는 요 벙거지는요, 좀 고급스러운 맛이 있는 벙거지입니다. 이 서머 체크 벙거지는요, 컬러는 블랙만 나오고요. 아, 페이퍼가 오십 퍼센트, 면이 오십 퍼센트인 그런, 어, 모자입니다. 예. 네, 그 다음 알비 서머 벙거지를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요 모자는요, 음, 그냥 기본형 그, 아, 알비 서머 벙, 서머 벙거지가 요, 그거였고요. 자, 요 벙거지, 요 벙거지는, 아, 기본적인 서머 모자인데요. 자, 요거 보시면은요, 요렇게 됐습니다. 예, 요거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조절하는 캡이 있어서 이렇게 앞에를, 아, 조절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서머, 요거는 서머 모자인데요. 요거는 색깔이 화이트하고 블랙이 나오는데요. 얘는 폴리가 백 퍼센트입니다. 폴리 백 퍼센트. 자, 요거는 제가 사이트에다가, 아, 다 올려놓을게요. 예, 화이트하고 블랙이 나오는데요. 예, 요거는 이 폴리 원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원하게 올여름에 쓰실 수 있는 그런 벙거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벙거지 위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예, 잘 보셨다면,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